삼관경주의 첫 관문 KRA컵마일 경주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천육백 미터의 승자를 가립니다. 안쪽에서 일 번 초이스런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외곽에서 십사 번 도끼불패 김용근 기수 빠르게 치고 나면서 바깥쪽에서 감아 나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십사 번 도끼불패가 바깥쪽 선두를 노립니다만 안쪽 일 번 초이스런도 안쪽 자리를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십사 번 일 번 두 마리가 크게 앞서기 시작했고 오 번 러닝파워와 육 번 판타스틱 킹덤이 삼, 사 위로 따라붙습니다. 오 위권에는 칠 번 썸싱 로스트, 외곽으로 십육 번 월드 레전드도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바깥쪽에서 오 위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 십사 번 도끼불패가 선두에 나섭니다. 안쪽으로 일 번 초이스런이 이 위, 이제 바깥쪽으로 칠 번 썸싱 로스트와 육 번 판타스틱 킹덤, 십육 번 월드 레전드가 이 위권에 뭉쳐지면서 삼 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 오 위는 안쪽 일 번 초이스런, 육 위는 사 번 베텔게우스, 이제 베텔게우스가 선두그룹 뒤쪽 오 위까지 진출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번 스피드 영도 이제 베텔게우스 뒤쪽에서 육 위권 등장하기 시작했고 십삼 번 럭키선이 바깥쪽에서 팔 위권 모습을 보이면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십사 번 도끼불패 걸음이 무뎌집니다. 이때를 노려서 칠 번 썸싱 로스트와 십육 번 월드 레전드, 안쪽에서도 다시 육 번 판타스틱 킹덤, 외곽에서 날아오기 시작하는 사 번 베텔게우스입니다. 종반 혼전 상황입니다. 썸싱 로스트가 버텨내고 있습니다. 바깥쪽 사 번 베텔게우스, 베텔게우스가 바깥쪽에서 선두 자리를 탈환하기 시작합니다. 사 번 베텔게우스, KRA컵마일 경주의 주인공은 사 번 베텔게우스, 안쪽에, 안쪽에 칠 번 썸싱 로스트, 베텔게우스가 선두 자리를 뺏어냈습니다. 안쪽에 단독 일 위는 칠 번 썸싱 로스트, 베텔게우스와 썸싱 로스트, 삼 위권에는 삼 번 드래콘스타와 안쪽에 팔 번, 사 번 베텔게우스가 KRA컵마일 경주의 트로피를 들어올립니다.
좀 부담스러운 <laughs> 경기였어요. 인기가 상당히 많아서. 그렇지만 마필이 어, 이겨내줬고 또 어, 조교 때 많이 어, 노력했기 때문에 어, 오늘 우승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말도 보니까 모래 굉장히 많이 맞았는데 중간에서 완전히 끼어서 오면서 시야 확보가 잘 안 됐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뭐 어제 비로 인해서 주로가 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오늘 시야 확보도 잘 안 되고 또 추입하는데 좀 어려움은 있었습니다.
네, 어, 도착 차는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 천팔백 미터는 어떻게 준비하실 생각이신가요?
네, 오늘 천육백 미터 빠른 흐름에서도 사실 우승을 했기 때문에 사실 천팔백 미터가 우리 베텔게우스의 주력 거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더 철저하게 준비해서 또 다음번에 또 우승으로 이어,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제로 일단 정말 마음 편하게 탔고요. 선행 경합도 안 해야지, 중간에 호흡도 해야지, 이런저런 거를 열린 마음으로 전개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중간에 페이스가 너무 빠르다는 판단이 됐고요. 그래서 좀, 좀 한번 따라가 보자, 편안하게 가보자 하는 마음이었는데 옆에 있는 말이 저를 넘어가려고 할 때 제 말도 또 이 말한테 안 지려고 또 중간에서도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 탄력을 그냥 좀 싸우지 않고 그 탄력 그대로 좀 편안하게 가주는 마음으로 갔더니 또 라스트에 또 한 번 더 힘을 쓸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더라고요, 말이.
그래요. 섬싱로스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봤어요. 한센 자마라서 사실은 어 이제 중장거리 가, 갈수록 불리할 거다라고 했는데 뭐 상태도 너무 좋았고요. 이번에 다시 나오는 모습 보니까 이거 더비에서도 괜찮겠다 싶더라고요.
네, 말이 지금 경주 한 경주 한 경주를 갈수록 그 거리 적응을 스스로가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만큼 말이 그 스스로 발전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어떻게 저도 이 말한테 배우고 있는 것처럼 저는 말을 편안하게 해주고 있는데 말이 스스로 호흡을 하고 스스로 마지막에는 뛰어야겠다는 마음을 갖고 뛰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모습에서 오늘 되게 어, 너무 잘 떠준 것 같아요. 예.
홍대호 쪽에서 정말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정말 경험, 경험 삼아 가보자 이런 마음으로 왔는데 생각보다 말이 너무 좋은 모습, 뭐 내용도 좋은, 있는 모습 이런 맛, 모습 보여줘가지고 어, 너무 그래도 좀 보람 있는 것 같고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 등도 뭐 아쉽긴 하지만 되게 좀 그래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제 서울에는 섬싱로스트, 부산에는 베텔게우스. 일단 일 강 일 강이 정확하게 좀 드러난 상황이라 어, 더비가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
네, 어쨌든 근데 더비는 거리가 더 늘어나기도 하고 또 아직 숨은 또 장거리 말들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런 장거리 말들도 이 천육백을 뛰고 이번에 뛰었던 말들도 그만큼 또 얼마나 또 발전하는가, 더 성장하는가가 또 키포인트일 것 같아요. 예. 그 저도 그렇고 저희 썸씽 로스트도 그렇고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잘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을 하고 있을 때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모습에서 또 조금 더 힘을 내고 좀 더 말을 믿고 탈 수 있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직 이 말이 이제 모래 반응이 조금 아직은 약해요. 그래서 아 날씨가 좀 안 좋더라고요. 잘 보이고 하면은 좀 기분 좋게 탈 수 있었는데 좀 모래도 엄청 달라붙고 이래서 뭐 저도 그렇고 말도 그렇고 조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요. 이제 더비에서 거리가 조금 늘어나잖아요. 어, 유, 불리함보다는 유리함이 커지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저는 오히려 거리가 좀 길면 더 낫다고 생각해요. 이 말도 뛰면서 좀 풀리는 스타일이고 어, 추입도 되기 때문에 나중에 더 기대되는 것 같아요.
일단 저도 페이스가 빠른 걸 인지를 하고 좀 탄력을 붙여서 나가겠다고 밀었는데 와, 이건 생각도 못했어요. 이런 페이스는 너무 빨랐어요.
이미 출발하고 한 백 미터 지나서도 그냥 이미 계속 때리면서 갔어요.
음. 아, 저 안쪽에 지금 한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안쪽에 있는데 어, 생각대로 안 된다는 게 지금 보이네요, 초반부터.
이미 걸음이 뭔가 이게 한계다 싶을 정도로 조금 많이 무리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저 상황에서는 또 안, 안 쫓아갈 수도 없고, 왜냐면 상대방들이 다 앞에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좀 쫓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좀 스태미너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말이. 네, 이런 페이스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서. 네.
그래요. 앞에 갔을 때 한번 유현명 기수랑 같이 싸우다가 끝난 경주가 있었고 박재희 기수가 타면서 따라가면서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 직선주로에서 저 때만 해도 스피드 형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생겼었거든요.
근데 사콘, 사콘 오면서부터 이미 힘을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써가지고, 아, 잘하면 한 삼 등 정도 하겠다 했는데 말이 그만큼 좀 많이 뛰어주다가 한 이백 미터 남겨놔서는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많이 응원해 주셨는데 그 보답을 못 드려서 죄송하고 좀 더 많이 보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고, 네, 시프디 영이라는 말 자체도 뭐 이렇게 끝날 말이 아니고 좀 성장할 수 있는 말이니까 열심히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말이 공백기가 있다 보니까 이게 말이 좀 경주감이 좀 떨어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출발 능력이 이거보다 조금 더 빠른데 바깥쪽에 있는 저기 말을 안 보내주고 싶은데 아무래도 공백기가 있다 보니까 말이 좀 감이 떨어져서 앞으로 좀 치고 나가는 게 좀 전보다는 많이 떨어졌던 것 같고, 그거보다도 아무래도 천이백보다는 천육백이 직선이 출발하고 기니까 거기서 조금 말 탄력에 바깥쪽에 있는 말에 밀리다 보니까 좀 포지션은 자연스럽게 두 번째가 되긴 했는데 좀 그런 뭐 공백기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말 앞으로 좀 더 아직 어린 말이니까 앞으로 뭐 잘 건강 상태도 체크하고 해서 좀 잘 만들어 봐야죠.
페이스는 예상보다 빨랐어요. 어땠어요?
음, 네, 엄청 빠른 것 같았어요. 이게 웬만한 대상 경주보다도 정말 빠른 페이스라고 보는 게 이제 바깥쪽에 있는 말이 선행을 가고 그 말이 거의 도주성으로 그냥 가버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뒤에 있던 말들은 다 제가 두 번째 섰는데도 저도 빠를 정도로 느낀 거니까 아마 뒤에 있는 말들은 아주 많이 빨랐을 거라고 생각해요. 예.
그래요. 자, 판타스틱 킹덤 이 세 때는 최고였는데 많이 아쉽습니다. 오 개월 만에 나오긴 했지만 어, 글쎄요. 너무 일찍 좀 걸음이 무뎌지는 게 아쉬웠어요.
그, 그러니까 지난번에 브리더스컵 천사백 뛰고 삼 등 왔을 때부터 좀 말이 좀 건강해서 계속 거리적인 경험도 천육백도 뛰어보고 남들처럼 이렇게 계속 경주, 일반 경주에 좀 적응을 해봤으면 이렇게 성적이 안 나오진 않았을 것 같아요. 아쉽게도 말이 뭐 기계가 아니니까 사람도 아프듯이 말도 아프잖아요. 아프다 보니까 그 공백을 조금 이기진 못한 것 같고, 앞으로 조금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게 조금 더 잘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선행을 받은 줄 알았는데 바깥쪽 십사 번 말이 워낙 도주성 경주 펼치다 보니까 제 말도 스프린트 horse인데도 약간 탄력이 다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따라가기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십사 번 말.
이렇게 좋은 시점에 이제 군대를 또 가게 됐네요. 본인은 물론 계획하고 있었겠지만 아쉽기도 하겠어요.
근데 뭐 많이 아쉽긴 하지만 군대 갔다 와서 또 이제 다시 시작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아쉬운 마음 내려놓고 즐기, 잘 즐기다가 가는 것 같습니다. 이 년 동안 군대를 갔다 오게 되었는데 그동안 뭐 다들 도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경마 팬분들께도 정말 감사하고, 잘 건강히 다녀와가지고 다시 좋은 모습 보이도록 하겠습니다.